이렇게 한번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수업에 오면은 문제가 있으면 제가 문제 풀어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 풀면 되고요. 아니면 문제가 없다. 코드업이나 프로그래머스 여기에 있는 코딩 테스트 문제 풀면 되고, 이게 어렵다. code.org 문제 이거 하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REPL도 하나 열어놓고 복습을 하고 있다가 이제 수업 내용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여기 출력에 첫 번째 문제 열어보겠습니다. 똑같이 열어주세요. 이거 쇼 코드 누르고 main.py 선택해서 여기 코드 써져 있는 영역 클릭 한번 하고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B 이렇게 하면 문제 풀 준비가 끝난 거예요. Run 버튼이 있는데 이 code.org에서 봤듯이 run 버튼은 이 코드를 실행하는 버튼입니다. 누르면 콘솔에 이 실행 결과가 나오죠. 아시겠죠? 그리고 내가 문법에 안 맞게 쓰면은 잘못된 거니까 오류 메시지가 콘솔에 똑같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그 오류 메시지로부터 우리가 문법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기억하고 배울 수가 있으니까 이 오류 메시지에 대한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까요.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코드를 어떻게 작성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겠다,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와야 됩니다. 이 코드에 대해서 어떤 설명도 없이 실행 버튼 눌렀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결과를 보고 최대한 알 수 있는 부분.
초록색으로 써져 있는 거 안 나왔죠? 자, 이렇게 앞에 파이썬에서 이 샵이 붙어 있는 거를 주석이라고 합니다. 이 주석에 대한 부분은 안 나왔고 나온 거는 쌍따옴표 사이에 있는 것만 나왔습니다. 맞죠? 괄호나 프린트 이런 거는 안 나왔고. 그러면 얘를 주석으로 만든 다음에 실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문장을 주석 처리할 거면 컨트롤 슬래시 누르면 됩니다. 이 상태로 실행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결과가 달라졌잖아요. 그러면 이때와 이때 전후 결과를 비교하면서 변경된 부분이 이 부분이니까 주석으로 만들어 주면은 안 나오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코드를 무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샵 하나 붙여가지고 주석으로 만들어주면 코드를 읽지 않고 프로그램 입장에서 봤을 때 얘는 메모 정도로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가 뭔지 몰라서 이렇게만 썼어요. 이 상태에서 실행하면 뭐라고 하죠? 뭐라고 하는지는 몰라도 에러라는 거는 눈에 들어오죠? 에러가 발생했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러에 대해서 어떤 문제인지 나와 있어요. Invalid까지는 알겠는데 syntax가 뭔지 모르겠으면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복사해가지고 말고 검색해 보면 돼요. 그러면 오류 메시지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원인은 파이썬에 정의된 문법에 맞지 않는 코드, 이게 사용됐다는 거죠. 얘가.
그럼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main.py라는 파일 여기 안에 두 번째 줄, 2번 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라고 알려줘요. 그래서 이런 결과는 반드시 읽어야 돼요. 아시겠죠? 일단 지금은 문법 에러가 발생했어요. 이렇게 작성한 코드는 문법에 안 맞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은 쌍따옴표 안쪽만 나오고 있어요. 문법 오류 안 났고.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내용을 추가해 보고 실행해 보는 거예요. 그럼 추가된 내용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쌍따옴표 사이에 있는 내용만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오류 메시지 발견하면은 이런 식으로 고치면 돼요. 문법에 맞게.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에 맞게 어떻게 코드를 작성해야 하는지 그걸 예측해서 출력 문제 이 세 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좀 충분히 드리고 시간이 좀 되면 그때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안녕하세요를 10번 출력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를 출력하려면 출력하고자 하는 거를 쌍따옴표 안에다가 넣으면 되는데 이게 되는지 실행해보면 안 된다고 하죠. 안 된다고 했으면 안 되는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요. 문법을 뭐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10번 써준다면 안녕하세요 10번이 출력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이렇게 10번 한 줄에 써도 되고요. 근데 모양이 다르죠? 이때랑 이때랑. 프린트 얘는 한 줄을 기본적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줄 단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한 코드의 결과가 프린트 10번 있으니까 10줄 차지하는 거고, 얘는 한 줄로만 나오는 거고요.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문제를 풀다가 오류 만나면은 그냥 오류 메시지 읽고 해결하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쌍따옴표가 하나 지워졌습니다. 오타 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많이 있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색깔로 식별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실행하면 어때요? Syntax error인데 좀 다르죠? Unterminated, 종료되지 않은 문자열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게 7번 줄에 발견됐다 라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문자 데이터는 뭔가 끝내줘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끝내는 방법은 따옴표나 쌍따옴표로 감싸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에러가 좀 두 가지 이상 나오면은 맨 위에 거부터 해결하세요. 뭐 에러가 두 개 발생했던 상황에서 한 라인 3번 그리고 라인 5번, 라인 10번 이렇게 뭐 문제가 발견됐다라고 하면 3번 줄부터 먼저 손 보고, 그 다음에 실행했을 때 3번 줄에 대한 오류가 안 나오면 그때 5번 줄 에러 고치면 돼요. 5번 줄 에러 고치고 실행하고 안 나왔으면 10번 줄. 근데 5번 줄 에러가 그대로 나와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진짜로 10개가 맞는지 궁금하면 이렇게 뒤에다 숫자를 써보세요.
실행했을 때 숫자 이렇게 붙은 상태로 나오는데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점은 뭘까요? 알 수 있는 점. 너무 많으니까 세 줄. 이 코드 실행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코드가 위에서 아래 순서로 진행된다는 거예요. 주석은 읽지 않고. 이렇게 쓴 프린트 이 세 문장을 무작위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순서가 있어요. 1, 2, 3 이 순서대로 보여준다는 거죠. 진짜인지 알고 싶다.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볼게요. 그러면 1, 2, 3일 때는 1, 2, 3 이 순서대로 나왔고 3, 1로 바꿨을 때 3, 1 이 순서대로 나오죠. 여러 번 실행해도 똑같아요. 결과는 위에서 아래로 진행되기 때문에. 써진 대로 나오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확인했으니까 다음 문제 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를 10번 출력하는 건데 프린트라는 거는 한 번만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만 사용 가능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이거 먼저 실행해 보세요. 이렇게 썼더니 안녕이 10번 나왔네요. 안녕이 10번 나왔어요. 이 별표는 뭐냐면 수학기호로 따지면 곱하기입니다. 곱셈. 곱하기 10을 했다는 거는 이 문장을 10번 출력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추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 10 대신에 3이라고 쓴다면 3번 나오겠죠? 안녕 3번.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먼저 실행해보고 값들, 특정한 값을 바꿔가면서 실행해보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점에다가 곱하기 10을 하면 안녕하세요가 10번 나오겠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 결과는 똑같죠. 이렇게 했으면 해결된 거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는데 다음 문제에서 풀 때 전 문제 흔적, 실행한 흔적 지우려면 콘솔 옆에 쓰레기통이 있어요. 이 아이콘 클릭해서 지우면 됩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안녕하세요. 이걸 출력해야 되니까 프린트 하나 있어야 되고 쌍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어야 출력되겠죠. 이렇게 되면 문법에 오류는 없어요. 이때부터 여기 주어진 조건과 힌트 같은 거를 지켜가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근데 조건에 이제 처음 보는 게 나와 있죠. 밑에 힌트로 줄바꿈을 의미한다고 나와 있고요. 얘는 뭘까요? 얘는 역슬래시입니다. 역슬래시. 요게 아니라 이거. 우리 키보드에서 어디에 있을까요? 키보드에 원화 표시 있는 거 보이시죠?
원화 표시가 역슬래시입니다. 국내산 키보드 한정해서 여기다가 원화 표시를 입력한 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여기에다 붙여넣기를 해보면 역슬래시로 나오죠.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역슬래시 옆에 있는 건 뭘까요? Shift 누르고 역슬래시 입력하면 나오는 이거는 뭘까요? 얘는 파이프 기호예요. 파이프. 나중에 쓸 때가 있으니까 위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역슬래시 n이 줄바꿈 의미한다는 걸 힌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쓰게 되면은 안 썼을 때랑 여기서는 지금 차이가 안 보이죠? 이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는데 예전 같으면은 안녕하세요 여기 출력하고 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화살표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어져 가지고 안 나오는데 역슬래시 n이 있으면 여기에 이 화살표가 나왔어요, 예전에. 근데 지금은 안 바뀌어, 아, 근데 지금은 인터페이스가 바뀌어가지고 안 나오고 있고, 줄바꿈이 돼가지고 여기 새로운 줄 하나 있고 끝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역슬래시 n도 쌍따옴표 안에 있어야 돼요. 밖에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unexpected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무슨 뜻이냐면 예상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더 쉽게는 나오면 안 되는 거, 나오면 안 되는 게 나왔다라고 했을 때 unexpected가 나옵니다. 그럼 반대로 expected라는 오류 메시지는 나와야 했는데 또는 존재해야 하는데 없을 때, 안 나왔을 때, 그때 상황이겠죠. 얘네 둘이는 서로 반대되는 상황에서 나오는 에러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역슬래시 n도 쌍따옴표 안에 써야 되고 그러면 이게 진짜로 줄바꿈 하는지 확인해 보려면 글자 사이에다 넣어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서는. 없을 때랑 있을 때 줄바꿈 되죠? 여기서 쓰던 줄이랑 여기서 쓰던 줄이랑 달라졌잖아요. 맞죠? 그러면 역슬래시 n을 이용해 가지고 10번만 써주면은 안녕하세요 10개가 각각 서로 다른 줄에 나오고 프린트 한 번만 사용해서 문제를 풀었죠. 그리고 문장의 곱셈을 이용해서 이렇게 써주면 똑같이 나올 거고. 이해되시죠? 중요한 건 이 프린트의 역할이 뭐냐면 프린트 안에 이 쌍따옴표 있죠? 또는 따옴표, 이 안에 있는 내용이 콘솔에 출력되고 있다는 겁니다. 프린트는 출력해 주는 키워드예요. 키워드. 키워드는 뭐냐면 어떤 뜻으로 어떤 용도로 쓰기 위해서 미리 미리 정한 용어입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런 프린트 얘네들을 다른 데서 용도 외에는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